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서울 어린이 대공원에 텐트 가지고 놀러가고 있습니다. 정문은 7호선 어린이대공원역 앞에 있고요. 후문은 5호선 아차산역에서 내리시면 후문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린이 대공원 정문이 보이네요. 입장료는 무료로 시민에게 개방되어 있고요. 자전거, 킥보드, 인라인 스케이트 등은 가지고 갈 수 없어요. 정문 뒤에 아이들이 타고 온 자전거, 킥보드 등이 보관되어 있네요.
어린이대공원.
간단한 그늘막 텐트라 동생하고 같이 설치 미션 도전해봤습니다. 서울에서 텐트 설치를 제한하는 곳들이 있는데 어린이 대공원은 텐트를 치고 여유있게 쉴 수 있는 곳 중 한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늘막 텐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휴일을 즐겁게 즐기시고 있네요. 서울 어린이 대공원은 53만여 제곱미터의 공간에 동물원, 식물원, 놀이동산 및 다양한 공연시설과 체험 공간이 갖추어져 있는 어린이 가족 테마 공원입니다. 서울 도심에 위치해 있고 접근성이 좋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열린 무대인데요. 오늘은 공연이 없는 것 같네요. 그 앞에 분수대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경쾌한 노래가 흐르는 음악 분수인데요. 음악 리듬에 따라 멋진 장면도 연출되고요. 사진 찍으면 예쁘게 잘 나오는 곳이랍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바람이 불면 물이 날려서 옷이 젖을 수 있으니 바람 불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여기로 가자. 난 여기서 뛰어보고 한번. 하나에 5,000원이래.
요즘 아이들에게 인기가 있는 딸기 탕후루 무슨 맛인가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 먹어봐. 아니야, 다 가져가면 돼.
여긴 동물원인데요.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동물원에는 90종 640여 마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원숭이 노는 모습 구경 중인데 키가 작아 나무에 가려 보기 힘드네요. 큰 덩치를 자랑하는 코끼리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맹수의 왕인 호랑이가 있어 구경하러 가는 중입니다. 호랑이가 풀밭에 누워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네요. 표범도 역시 잠을 자는 중입니다. 이 시간대가 동물들이 낮잠 자는 시간인 것 같아요.
하이에나가 사자 같은 애들이 먹다 남은 찌꺼기를 먹는 애들.
이분은 재규어인데요. 표범과 비슷한데 몸집이 더 크다고 합니다.
어린 곰들이 서로 몸싸움 하고 있네요. 노는 게 너무 귀여워요. 동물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하루 한 번 구경할 수 있는 동물 먹방 라이브도 하고 있네요. 여긴 꼬마동물 마을입니다. 열심히 뛰어오는 이분은 왈라루인데요. 캥거루와 사촌 정도 된다고 합니다. 다람쥐과에 속하는 검은꼬리 프레리독이라는 동물입니다.
저기 앞에 있잖아. 저기 앞에
수달이 바위 사이에서 즐겁게 놀고 있네요. 바로 인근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얼음이 되어 있습니다. 수달이 다른 곳으로 가니 도망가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사막여우도 보고 갑니다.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있는 놀이동산입니다. 대공원에 놀러오면 꼭 들렸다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놀이동산 운영시간은 아침 10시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 운영됩니다. 유아들이 이용할 수 있는 놀이기구가 생각보다 많네요. 회전그네인데요. 키 125cm 이상이면 탑승 가능하고요. 스릴 있는 놀이기구로 인기 놀이기구인 것 같아요. 이 놀이기구는 패밀리 코스터입니다. 키 130cm 이상 단독 탑승 가능하고요. 어린이 대공원에서 제일 인기 있고 스릴 만점 대표 놀이기구인 것 같아요. 이건 38m 높이에서 하강하는 드롭타워인데요. 롯데월드 자이로드롭이나 경주월드 메가드롭을 못 타시는 분들은 서울 어린이 대공원 드롭타워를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놀이동산이면 기본으로 있는 바이킹, 시원한 물을 가르며 내려오는 매직 스윙도 있고요. 슈퍼점프 놀이기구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VR 체험존도 있네요. 궁금해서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텐트를 가지고 서울 어린이대공원에 와보았는데요. 분수대에서 사진도 찍어보고 놀이공원도 가보았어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